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It's time to review Studio 잇츠입니다. 오늘은 스튜디오가 아닌 차에서 리뷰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그 이유는 바로 이 차 안에 오늘 리뷰할 제품이 있기 때문인데요. 저번에 제가 3만원대 가성비 제품 3가지를 소개해드렸었는데 이번에는 5만원대의 가성비 제품 한 가지를 들고 와봤어요. 그 제품이 바로 이 샤오미의 고속 무선 충전 차량용 거치대입니다. 이 제품이고요. 오늘은 이 제품을 간단하게 언박싱하는 영상을 보여드리고 2주 동안 사용한 사용 후기를 한번 얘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품의 기본 구성품으로 본체, Type-C 전원 케이블, 사용설명서, 차량 시거잭, 접착형 거치대가 있고 송풍구형 클립은 본체에 기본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저는 송풍구형 클립을 사용하고 있지만 스티커 접착형 거치대를 사용하고 싶으신 분들은 송풍구형 클립을 접착형 거치대에 꽂으셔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가격은 샤오미 공식 총판인 여우미에서 현재 39,900원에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무수히 많은 고속 무선 충전기가 있지만 이 제품만큼 디자인이 예쁘면서 사용하기도 편한 제품이 별로 없더라고요. 일단 이 제품은 전반적으로 심플한 디자인에 마감도 잘 처리되어 있어서 더욱 고급스러운 느낌이 들고 유리 재질의 일체형 2.5D curved glass와 은은하게 빛나는 blue light circle lamp 적용으로 고급스러운 차량 인테리어 효과까지 낼 수 있어서 디자인 면에서는 부족함이 없는 제품이었습니다. 이 제품은 다양한 각도 조절은 물론이고 적외선 센서가 내장되어 스마트폰이 가까이 오는 것을 감지하고 거치대가 자동으로 열려 손쉽게 거치가 가능합니다. 예전에 사용했던 거치대는 송풍구에 달아도 고정력이 좀 약해서 자주 떨어지곤 했는데 이 제품은 정말 단단하게 고정이 되어서 한 번도 운전 중에 떨어지는 일은 없었습니다. 가장 마음에 들었던 부분은 최대 20W의 높은 전력을 지원한다는 점이었습니다. 저는 따로 차의 내비를 사용하지 않고 핸드폰 내비게이션을 사용하는데 내비게이션을 사용하면서도 충전이 되고 있는 모습을 보고 매우 만족스러웠습니다. 이러다가 핸드폰이 과열되는 건 아닌가 하는 걱정도 있었는데 한 번도 핸드폰이 과도하게 뜨겁다는 느낌을 받은 적은 없었습니다. 찾아보니 독립된 쿨링 팬과 방열판으로 이중 쿨링 시스템이 적용되어 있고 발열이 심해지면 자동으로 충전 속도를 지연시킨다고 하네요. 제품이 아무리 좋아도 깔 건 까야겠죠? 휴대폰을 장착할 때는 적외선 센서가 잘 작동하고 한 번도 인식을 못하는 일은 없었지만 탈착할 때는 왼쪽에 탈착 센서가 있어서 그곳에 손을 갖다 대면 센서가 작동하는 방식인데 측면 탈착 센서가 가끔 인식을 못하는 상황은 있었습니다.
네, 이렇게 샤오미의 고속 무선충전 차량용 거치대를 리뷰해보았는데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지 댓글에 자유롭게 나눠주시고 영상이 유익하셨거나 즐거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그러면 저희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